참가번호 십사 번 김영자 미인.
Hi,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스러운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김영자입니다. 저는 다름이 아니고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멋진 옷을 제작하고 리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입다가 좀 안 이쁘다든가 어디가 터지고 좀 다른 게 있으면 저에게 리콜하세요. 제가 아주 멋지게 해드리겠습니다.
참가번호 십오 번 임미소 미인.
네, 안녕하세요. 미소가 아름다운 여자 가수 임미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가수와 엠씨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미인대회에 참가하게 된 것은 어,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한복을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어, 세계로까지 한복의 아름다움을 전하고 싶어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미인대회에 참가한 여러 미인들, 미인들님과 멋지고 즐거운 추억을 남기고 싶어서입니다. 아마 오늘 이 미인대회가 제 인생에 아무 특별하고 멋진 추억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참가번호 십오 번 임미소입니다.
참가번호 십육 번 이가원 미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참가번호 십육 번 이가원 시인입니다. 어, 저는 글을 쓰면서 시 낭송을 하고 어, 색소폰 연주로 어, 교도소와 어, 요양원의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자리 저쪽인데. 아니, 지연이 안 앉으라 그래.
오늘 이렇게 미인대회에 어, 참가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앉으셔, 괜찮아요. 자리가 괜찮아요.
여러분 모두 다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지연 씨.
잠, 잠깐만요. 예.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 지금 이제 리허설인데 리허설을 하고 있는 중인데 실전같이 지금 하는 것이 중요하거든. 그런데 지금 이제 만약에 지금 참가번호 십오 번 했잖아요. 그래서 오 번이 끝나고 막 크게 하고 쭉 자기가 행진을 하고 나서 그 다음이 와야 이게 말인데, 만약에 중간에 바로 불러버리면 이거 하다가
아니, 저기까지 가서 부르라고 그랬죠, 계단으로.
그래서 여기 가다가 바로 불러버리면 이 사람 저 워킹도 끝나기 전에 또 다음 사람을 뛰어가잖아. 그러면 이게 음악도 안 맞고 안 맞잖아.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 이렇게 하셔야 그렇지.
그러면은 여기서 저기까지 가야 돼.
그러니까 그렇지.
여기까지 와서
여기 갔다가 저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왔을 때 이제
아니야, 그렇게 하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그렇게 시간 없어. 여기 나가면서 우리 무대 이제 무대가 있어요. 무대에서 계단을 내려갈 게 있어요. 여기 내려가면서 불러야 시간이 단축되지. 여기까지 오면서 하면 우리 시간이 감당 안 돼.
그러면 뭐 행진하는 그런 의미는 없네.
아니 보는 거야. 그냥 이렇게 하면서 불러가면서 가는 거야.
음.
사람들 봐가면서.
그냥 음악은 무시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는 게 중요한 거지.
음악은 무시하고 그러면
그렇게 하는 게 시간이 많이.
무시하고.
그게 아니라 지금 원장님 말하는 건 뭐냐면 사람 하나하고 저기하고 이게 있으니까 그게
참가번호 십칠 번 김두현 님.
근데 안 돼. 시간 때문에.
그러면 그거를 정확히 얘기를 해줬어야지. 밤새는 것까지 어떻게 했는데 음악을 스물세 개를 내가 그래서 다섯 개씩 끊자 그랬잖아, 음악을. 근데 왜 하나씩 하나씩 하라 그래가지고.
음. 자, 자. 아니, 이게 그렇게 하면 밤새.
밤샜어요, 저거.
네, 그러니까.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음, 음,
응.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원래 다섯 개씩 끊으라고 그랬거든.
음.
그때 와서 각자 이렇게 되면은
꽃, 구름, 바람, 그리고 한복을 사랑하는 참가번호 십칠 번 김두연입니다.
타이밍을 맞춰. 그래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랑 이 사람 언제 불러야지.
어, 번호 불렀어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나가다.
지나간 사람은 이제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고 말했습니다.
그게 시간이 똑같은 거지. 이 사람
오늘 이 대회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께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처음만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참가번호 십팔 번 김선자 님.
참가번호 십팔 번 김선자입니다. 저는 명동에서 미인들을 발굴하여 미스코리아에 내보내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혹시나 해서 미스코리아를 발굴하려 했더니 오늘은 꽝인 것 같습니다. 다음, 다음, 다음 기회는 저희 명동 미인 이브아트를 찾아주시면 시니어 모델들의 <laughs> 미스 코리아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가번호 십구 번 박선영 미인.
선영아, 사랑해. 참가번호 십구 번 박선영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 언제냐고 묻는다면 바로 지금 이 순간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가슴 뜨거운 열정의 소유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즐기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가번호 이십 번 박금주 미인.
대한민국 있어 나는 좋아. 지식포럼 있어 나는 좋아. 열정으로 살아갈 거야. 박수 받을 만큼 열정적으로 사는 금보다 값진 주목받는 국민 국악가수 박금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삶의 이 퍼센트는 봉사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I love you. 사랑합니다.
참가번호 이십일 번 김영순 미인.
안, 어. 안녕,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이십사, 이십이 번 김영순입니다. 저는 어, 백만 불 웃음과 어, 필살기 애교로 음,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고 <laughs> 기쁨을 돌려드립니다. 까먹었네. <laughs> 어, 진짜 까먹었어.
내가 잘하려고 그래.
음, 다시 할게요. 네. 죄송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이십이 번 김영순입니다. 네. 죄송해요. <laughs> 또 다시요.
멋지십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이십이 번 애교덩어리 김영순입니다. 어, 전, 저는 백, <laughs> 백만 불 웃음과 애교로 분, 어, 모든 분들에게 웃음을 주고 기쁨을 주고 해, 어, 행복을 드립니다. 그렇게 보이지 않나요? <laughs> 네. 음.
됐어요. 워킹하세요. 예, 우리 다시 뜨거운 박수 좀 주세요. 네. 마이크, 마이크 전달하고 워킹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워킹하세요. 사랑합니다.
아니 그냥 워킹하라고 하세요.
아니, 워킹하시라고요. 네. 됐어요, 됐어요. 워킹하시라고요. 아니, 마이크는 드리고요.
아니 그만하세요. 연습은 집에서 하세요 이제. 연습은 집에서 하고 잘라요 이제.
예. 네네, 워킹하시고. 참가번호 이십삼 번 이숙희 님.
안녕하십니까. 이십삼 번, 마지막 이십삼 번 이숙희입니다. 어, 저는 강원도에서 명문대학이라고 일컫는 대학에서 산림치유학과에 재학 중인 이숙희입니다. 음, 바다의 깊이를 알기 위해 바닷속으로 들어가는 소금 인형처럼 방학 동안을 이용해서 아, 이렇게 미